자비사라는 그 마음이 와닿더라고요.
조용한 주택가에 자리 잡은 자비사는 이십 년 세월 지역 주민들과 함께 열심히 기도하고 많은 봉사활동으로 자비행을 실천해온 우리 동네 포교 도량입니다. 오늘은 자비사 천도제가 열리는 날.
우리 스님 천도제 하시는 거 준비해 드리는 겁니다.
천도제는 돌아가신 부모님과 조상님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나아가 우리 모두가 부처님 가르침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길 발원하는 뜻깊은 시간이지요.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스님들의 작법무가 이어집니다. 지켜보는 사람들의 표정도 무척 진지한데요. 자비사 주지이신 성일 스님은 한국을 넘어 세계 문화유산으로 인정받은 영산재와 처용무 전수자십니다.
지금까지 이십 년 넘게 포교하고 예, 기도해 왔지만요. 주변을 위해서, 지역 주민을 위해서 더 열심히 예, 남은 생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
큰 절은 내가 가도 왔는지 갔는지 모르잖아요. 네. 여기로 오니까 스님이 정말 가족과 같이
명패대로 말 그대로 자비사 그 이름 그대로.
행복이 넘치는 자비사로 오세요.